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1장 1절부터 8절입니다. 사도행전 1장 1절부터 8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물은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아멘. 이번 주 말씀 제목이 감람산의 언약을 잡은 제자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반드시 회복하고 우리가 누려야 하고 증거해야 될 분명한 언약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회복해야 됩니까? 무엇을 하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먼저 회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래 주셨던 축복, 하나님이 우리에게 위로부터 우리를 창조하실 때 하나님이 우리 속에 심어놓으신 하나님의 그 형상과 그 축복, 그것을 우리가 반드시 우리의 것으로 먼저 누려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드실 때 단순히 우리를 개, 돼지, 짐승처럼 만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자로 만드셨습니다. 하나님께는 모든 힘과 모든 능력이, 모든 지혜와 지식이 다 있으시죠. 근데 그걸 고스란히 하나님만 갖고 계신 것이 아니라 그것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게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말이에요. 단순히 개, 돼지, 짐승은 우리 사람하고 전혀 다르게 하나님 만드셨습니다. 우리 사람을 단순히 그냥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었구나 이런 말이 아니고 하나님이 가지고 계시는 그 능력, 그 지혜, 그 축복, 그것을 우리에게 하나님의 생명으로 담아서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영적 존재인데 천사도 영적 존재라고 하지요. 그러면 우리의 영혼과 천사의 영혼이 같은 종류일까요? 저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짐승들도 물고기의 형상이 다르고 똑같은 육체지만 저 하늘을 나는 새의 형상이 다르고 들을 기는 짐승의 형상이 다르듯이 우리 사람의 이 가지고 있는 영혼은 누구의 형상으로 만들어졌습니까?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힘이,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이 우리 안에 그 영적인 힘이 담길 수 있도록, 그 영적인 힘을 우리에게 부으실 수 있도록 그런 존재로 만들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2장 7절을 보면 하나님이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된지라. 하나님이 직접 불어넣어서 우리에게 주신 영적인 생명인 것입니다. 이 생명이 우리 안에 임해 있는데 이 생명 자체가 능력입니다. 왜요? 하나님의 생명이니까요. 하나님의 그 생명의 기운이 우리 안에 담겨 있으니까요. 그리고는 우리에게 우리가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자 하셨을 때 우리의 육신의 모양을 만드신 것이죠. 그 모습이 틀림없이 성삼위 하나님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그 완전한 육체, 병들지 않고 늙지 않고 죽음을 보지 않는 분명한 그런 육신의 모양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또 만드신 것입니다. 그리고는 하나님이 성삼위 하나님이 성령, 성부, 성자, 성령께서 함께 하시듯이 예수님이 아버지와 내가 하나인 것처럼 저들도 우리와 같이 하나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하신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수 있는 형상으로 그렇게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생명의 기운, 하나님의 이 성삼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축복, 그것을 지금 우리에게 하나님이 허락하셨는데 그 힘을 보고 heavenly power, 그 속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달란트, heavenly talent, 그리고 반드시 정복하고 다스릴 미션, 이런 축복들을 위로부터 우리에게 이미 부으신 것입니다. 근데 그것을 우리가 다 이제는 사단에게 창세기 3장 이후에 모든 것을 빼앗겨 버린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먼저 회복할 수 있도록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구원의 축복을 주시고 예수 생명, 예수 능력 우리 안에 심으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 축복 가지고 이제 우리가 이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도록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리스도 안에서 부르시고 감람산의 제자들을 모으셨습니다. 그 축복의 자리에 우리가 반드시 머물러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무엇을 하느냐보다 중요한 것이 내가 어디에 있느냐가 중요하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어디에 있습니까? 나에게 정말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초, 중, 고, 대학 졸업할 때까지 우리는 세상에서 말하는 많은 중요하다라는 것들을 배우고 세상에서 말하는 중요한 길을 가기 위하여 우리는 그런 자리에는 지금까지 세상의 감람원에는 우리가 늘 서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이 직접 말씀하시는 가장 중요한 언약의 자리, 정말로 주님이 함께 하시는 그 감람산, 그 감람원에 우리 인생이 서 있어야 되는 시간이 반드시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말하는 성공의 자리, 세상에서 말하는 미션의 자리, 세상 나라를 가르치는 사단의 나라에 속아서 세상 나라에서 평생을 노예 생활해야 되는 그걸 가르치는 세상의 나라는, 세상의 지식을 가르치는 곳은 우리가 평생에 있었다니까요. 그 자리에서 벗어나서 이제 우리가 감람원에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미션의 자리에, 주님이 약속하시는 그 힘을 얻는 자리에, 그 약속의 자리에 우리가 반드시 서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자리에서 파송되어져야 돼요. 어디에서 우리가 파송돼서 갑니까? 대학을 졸업하고 나면 세상으로 졸업해서 나가죠. 그런데 그런 졸업의 자리는 아무리 나가도 결국은 저 로마의 속국된 현장 속에서 그렇게 노예된 자리로, 속국의 자리로, 포로된 모습으로 그렇게 나아갈 뿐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제 그런 나라가 아니라 세상 나라, 마귀의 나라를 무너뜨릴 수 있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룰 수 있는 그 언약을 가지고 감람산에서 우리 주님이 하나님 나라의 일을 주신 그 말씀을 가지고 각자가 하나님이 주시는 그 달란트, 이제는 그걸 가지고 하나님이 주시는 미션을 가지고 그 축복을 제대로 누릴 수 있도록 성령 충만의 언약을 가지고 자신의 현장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그 현장에서 마가의 다락방이죠. 그 현장이 거기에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성령의 충만함이 임하도록, 성령이 역사하시도록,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을 정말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최고의 말씀을 성취되어지는 그 자리에 들어가도록, 하나님이 문을 여시도록, 그래서 세상 나라를 완전히 하나님의 나라로 바꾸는 그 축복의 미션을 가지고 우리는 현장으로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축복을 주셨고 이 축복의 증인되도록 성령 충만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진짜 기도하실 때 오직의 비밀을 가지고 기도하셔야 됩니다. 그냥 기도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주옵소서. 왜입니까? 오직 그리스도의 증인 되어지도록, 오직 그리스도의 증인 되어지도록, 우리의 현장에 오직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도록, 그것 말고는 없습니다. 세상 나라의 수많은 지식과 수많은 경험과 수많은 과학이 발전되어져 있지만 그것으로는 절대 사단의 나라 무너뜨릴 수 없습니다. 그것으로는 우리 인생의 근본 문제 해결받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힘이 아니고서는 세상에서 만들어 놓은 그 힘은 결국은 지옥의 배경 속에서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오늘 새벽에 우리가 기도하실 때 하나님, 성령의 충만함을 부어주옵소서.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부어 주시옵소서. 내가 감람산에서 주님께서 주신 그 힘과 그 재능과 그 미션을 가지고 하나님 오늘도 나아가길 원합니다. 나에게 성령 충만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 후대들이 하나님이 주시는 이 재능, 그것을 매일매일 자신의 재능으로 찾아내고 누리고, 그래서는 평생의 재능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원한 작품을 남길 수 있는 재능으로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들을 우리 렘넌트들은 매일매일의 누림 속에서 찾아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 어른들은 정말 하나님이 이미 주신 축복을 가지고 성령의 충만 속에 세밀한 성령의 인도를 받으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언제 듣습니까? 혼자서 듣는 것입니다. 그것이 세미한 음성, 하나님이 세미한 중에 우리에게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시죠. 그래서 with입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실 때 그 축복의 음성을 우리가 말씀을 듣고 그걸 묵상하는 시간에 우리에게 하나님이 확인시키시고, 이제 그 축복을 내가 누리고 있을 때 함께 이 축복을 누릴 자 임마누엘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이제는 주셨던 그 세미한 중에 주셨던 그 음성을 하나님이 성취시키실 때에는 모든 사람이 보도록, 모든 사람이 알도록, 그래서 필요하다면 하나님은 기적의 문도 여시고, 하나님은 필요하다면 하나님의 능력으로 정말로 그 현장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데 전무후무한 역사로 하나님이 축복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with 임마누엘 oneness, 이 축복이 내가 먼저 마가의 다락방에서 하나님 주시는 이 감람산의 언약을 가지고 깊이 있게 끝까지 기도할 때, 하나님이 문을 여실 때에는, 하나님이 역사를 하실 때에는 우리를 증인으로 세울 만큼 증거와 함께 현장의 문들을 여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기도하실 때 오직 성령 충만이 저와 여러분에게 충만하게 임하게 되어지는 그 은혜가 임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세상 나라에서 먹고 마시기 위하여, 성공하기 위하여 배우는 수많은 지식과 학문들, 그것으로는 절대 사단을 알지도 못하고 사단의 나라를 바꿀 수도 없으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축복 절대 알 수 없으며 우리가 어떤 멸망 속에 있는지 하나님 상상도 할 수 없는 이 엄청난 저주와 재앙 속에 있음을 하나님 우리가 알지 못하기에 하나님이 직접 우리에게 그리스도로 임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그 증거를 갈보리산에서 보이시며 이제 감람산으로 저희들을 모이게 하셔서 감람산에 주신 오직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 성령 충만의 이 언약을 가지고 마가의 다락방에 저희들이 기도할 수 있도록 축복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저희들이 기도할 때에 오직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도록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근본적인 힘, 오직 성령 충만을 저희들이 이 시간도 하나님이 충만하게 저희들에게 역사하시는 시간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이 주시는 근본적인 힘, 영력과 지력과 체력, 경제력, 인력이 하나님 저희들에게 이 시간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현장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룰 수 있을 만큼 모든 불신앙들을 꺾어버리고 정말로 그 현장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참 제자를 찾고 세울 수 있을 만큼 하나님 저희들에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마가의 다락방에 역사하셨던 것처럼 오순절날에 주님이 역사하셨던 것처럼 저희들에게 이 시간 이 자리에 우리의 현장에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